동물의 숲에서 R 데이터 분석을, 모네 정원을 탐험하며 고전과 신화를 읽고 두 도시 이야기까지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R 데이터 분석 입문 이 판으로 데이터 분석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한빛아카데미 오세종 저자의 친절한 안내와 함께라면 동물의 숲 같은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하며 실력 향상을 이룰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클로드 모네의 아름다운 그림과 정원을 담은 에세이, 모네가 사랑한 정원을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 육천이백 원에 힐링 가득한 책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누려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신비로운 옛 신전의 이야기를 담은 신화의 숲 도서를 만나보세요. 스물여섯 가지 씨앗으로 피어나는 아름다운 이야기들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긍정의 에너지를 불어넣을 거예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두 도시 이야기, 시공사, 특별 할인 십 퍼센트 적용, 인기 게임 동물의 숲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멋진 기회. 지금 바로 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고전, 철학, 신화, 논리를 한 권에 고전의 숲 세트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깊이 있는 사색과 지혜를 얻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